오늘 소개할 제품은 벤볼릭 방향제입니다. 협찬받았고요. 일단 포장은 나름 고급스럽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상자를 열면 구성품은 석고, 사용설명서, 오일, 오일을 보관할 수 있는 비닐이 있고요. 방향제 본품이랑 고정하는 핀이 있습니다. 방향제 본품 같은 경우에는 프리미엄 메탈 알루미늄 바디를 채택하여 약간의 무게감이 있고 고급스럽습니다. 컬러는 실버, 블랙, 핑크 세 가지가 있고요. 이 방향제 뚜껑을 돌려 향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메탈인 점이랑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핀과 본체는 자석으로 연결됩니다. 자석도 꽤 큰 것 같아요. 경우에는 이 방향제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뚜껑을 열고 석고를 넣고 오일을 3방울 정도 넣어서 사용하면 된다고 합니다. 오일은 스포이드로 넣기 편하게 되어 있어요. 다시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뚜껑을 닫으면 됩니다. 그리고 사용한 오일은 이 동봉되어 있는 비닐 안에 넣으면 오래 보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차에 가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며칠 써봤는데요. 일단 디자인부터 보면 메탈 소재라 고급스럽고 튀지 않고 무난해서 좋았어요. 다만 사용할 때 이 커버 부분에 지문은 조금 남는 편이에요. 그리고 뒤에 이 세 개의 에어 홀이 있는데 다른 방향제도 마찬가지겠지만 히터나 에어컨을 사용하면 향을 더 증폭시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메탈 소재를 사용했다 보니까 무게감이 살짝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통풍구가 못 버틸 정도는 아니에요. 사용할 때 통풍구에 꽉 붙여서 쓰기보다는 조금 떨어져서 쓰는 걸 추천드려요. 조절이 안 됩니다. 꽉 붙여서 쓰면은. 통풍구랑 약간 떨어져서 쓰면 상하 좌우 방향 조절 다 잘 됩니다. 핀을 보면 스크래치 나지 말라고 마감 처리가 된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런 디테일은 좋았어요. 안에 석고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흔들면 소리가 나는데요. 이게 혹시 주행 중에 거슬리지 않을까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큰 문제 없었습니다. 향은 7가지 향이 있는데요. 제가 고른 거는 클린코튼 향이에요. 은은한 비누향, 섬유유연제에서 맡았던 향이 나고요. 부드럽고 산뜻한 게 특징이에요. 되게 무난하고 호불호가 적을 것 같은 향입니다. 오일은 3방울에서 5방울 떨구라고 돼 있지만 저는 8방울 정도 떨궜어요. 참고로 오일 사용할 때 이 석고에 뿌려놓고 바로 붙이지 말고 스며들게 조금 놔둔 다음에 사용하는 걸 추천드려요. 향의 세기는 굉장히 은은한 편이에요. 클린코튼 향 기준이고 다른 향은 제가 안 맡아봐서 모르겠어요.
방향제 열자마자 막 머리 아플 정도로 센 방향제들이 있는데 이 친구는 굉장히 은은한 방향제예요. 방향제다 보니까 향의 성분 때문에 걱정할 수 있는데 FITI의 자가안전 검사를 통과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시향 후에 불만족하면 환불이나 무료 교환 해준다니까 구매 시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 석고 방향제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내구성이 긴 편입니다. 석고 자체의 수명이 2달 정도 되고요. 석고랑 오일만 리필하여 사용하면 케이스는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어요. 요약하자면 메탈로 고급스럽고 튀지 않으며 무난한 디자인이 특징이에요. 향도 클린코튼 기준으로 강하지 않고 은은하며 뚜껑이랑 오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석고 방향제이기 때문에 내구성이 좋고요. 전체적으로 무난하기 때문에 선물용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다만 강한 향을 원하시는 분들, 문을 열자마자 방향제 향이 내 코를 찌르는 걸 좋아하시는 분, 튀는 디자인을 좋아하는 사람들, 짧은 기간 향을 자주 바꾸는 사람들, 이런 분들한테는 만족도가 크지 않을 수도 있어요. 저는 은은한 방향제를 좋아해서 만족했고 이 받은 걸 다 써도 오일이랑 석고만 리필하여 계속 사용할 것 같아요. 끝!